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2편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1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이 시편 42편은 말씀의 부제에서도 보여주듯이 고라 자손이 지은 시입니다. 이 사람은 4절을 보시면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 고라자손 자체가 레위 지파의 한 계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찬송을 하면서 무리를 인도하던, 이렇게 예배 인도자로서 쓰임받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어찌된 형편인지 학자들에 따르면 유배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6절을 보시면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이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이라는 것이 요단강의 발원지가 되는 지역을 가리키고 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전으로부터 제법 멀리 떨어진 곳에 유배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 시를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기도의 시입니다. 우선 1절, 2절을 살펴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유배지에서 밖을 바라보는데 사슴이 이 시냇물을 찾아서 갈급한, 이 시냇물이 말라버려서 시냇물을 마시고 싶어도 마실 수 없는 그런 갈증을 느끼는 모습을 보면서 내 영혼도 주님으로 인하여 그렇게 갈급합니다. 그렇게 갈증을 느낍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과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그렇게 갈망하는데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을까? 하나님의 얼굴을 성전으로 나아가 뵐 수 없는 이런 답답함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이 영혼의 깊은 갈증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에게 주어지는 현실은 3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사람들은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조롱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증이 채워지고 해결되기는커녕 눈물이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주야로 눈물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과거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서 찬송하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했던 그 일을 기억하는데 이게 오히려 더 마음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4절 끝부분에 보시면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시인은 굉장히 마음이 낙심되고 불안한 상황입니다. 마음이 상하고 낙심되고 불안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그는 자신의 영혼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5절을 보시면 11절에서도 또 반복되는 말씀이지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 시인은 자기의 영혼을 향해서 꾸짖으면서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꾸짖고 있습니다. 자신의 영혼이 이 상황에 의해서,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참 마음이 참 연약합니다. 그래서 상황이 바뀌고 상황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의 영혼도 바뀌고 흔들리기가 참 쉽습니다. 이 시인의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서도 동일하게 나타날 수 있는 연약한 모습이라는 거죠. 그럴 때 시인은 자기의 영혼을, 자기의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어요. 이 속사람을 꾸짖음으로써 흔드는 거예요. 흔들어 깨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도 이 상황이, 환경이, 우리의 감정이 우리를 사로잡고 우리를 낙심케 하고 우리를 불안해하도록 내버려 두지 말고 불안과 이 낙심함이 우리 마음을 엄습하고 우리 마음을 사로잡을 때 우리 속 사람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꾸짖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그렇게 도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기의 속사람을 꾸짖었음에도 불구하고 우선 6절 이하를 보시면 영혼이 아직까지 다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6절에 보시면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여기 앞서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이라는 것이 이 요단강의 발원지가 되는 땅이다. 이 성전으로부터 제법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다 라고 했잖아요. 이 요단, 헤르몬, 미살산이 성전으로부터 떨어져 있으면서 동시에 요단강의 발원지, 물의 발원지, 이 물이라는 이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자, 이 물이, 그 다음 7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고대 근동 지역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깊은 바다, 파도, 물결이라는 것은 혼돈의 이미지, 사람의 힘을 뛰어넘어 버리는 혼돈의 이미지, 죽음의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자, 시인이 처음에 하나님을 갈망하지만 오히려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눈물로 시작했었는데 이제 이 물이라는 이미지가 눈물에서 보면 이 혼돈과 죽음이라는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이 깊은 바다, 파도, 물결의 이미지로 점점 강화되고 있어요. 이 시인의 심정이 이제 낙심하고 불안한 정도가 아니라 정말 죽음의 고통을 느끼면서 이렇게 어려움 속에 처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어려움 속에 하나님이 어찌하여 내버려 두시나이까, 이런 상황인 거죠. 자, 하지만 시인이 이런 상황 속에서도 8절을 보시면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않습니다. 죽음의 고통을 느낄 때에도 그 죽음의 고통이라는 한 부분이 보면 9절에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잊어버리신 것 같은, 이것이 정말 죽음의 고통이라는 겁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고통스러운 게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시고 외면해버리시는 것 같은, 이게 정말 자신에게 가장 큰 고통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원수들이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비방하는 것. 하나님 왜 나를 잊어버리십니까? 이게 죽음 같은 고통을 갖고 온다는 것이죠. 이런 고통 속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생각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찬송을 생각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11절을 보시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다시 한번 영혼을, 이 마음을, 속사람을 꾸짖으면서 흔들어 깨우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 깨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42편은 고통 속에 부르짖는 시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고 싶어도 나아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 대적의 비방과 조롱이 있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고통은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신 것 같은, 그래서 이 눈물이 고통의 표현이다가 그 수준에서 더 넘어서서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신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죽음이 나를 휘감는 것 같은 이런 고통으로까지 나아간 상황 속에서 그는 자신의 이 영혼을 내버려 두지 않고 환경에 의해, 상황에 의해, 감정에 의해 휩쓸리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영혼을 꾸짖음으로써, 속사람을 꾸짖음으로써 속사람이 일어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우리도 우리 속사람을 이 시편 42편의 고라자손처럼 환경에 의해, 감정에 의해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지 말고 꾸짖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속사람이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일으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만들고 찬송하게 만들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알아서 일어나겠지, 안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 참 연약합니다. 우리의 육체도 참 연약합니다. 그래서 이 환경에 의해, 상황에 의해, 감정에 의해 흔들리기 참 쉽습니다. 그럴 때에 시편 42편을 기억하고 속사람을 꾸짖고 흔들어서 일어나게 만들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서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리 속 사람을 꾸짖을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할 수 있는, 그렇게 함으로 마침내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 사람이 환경에 의해, 상황에 의해, 감정에 의해 낙심하고 불안하고 요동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꾸짖고 독려할 수 있도록 우리 속사람을 신경 쓸 수 있게, 또 이 속사람에게서, 마음에게서 생명의 근원이 남이라고 잠언 기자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속사람을 잘 관리할 수 있게 은혜를 주시고 무엇보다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는 이 코로나 상황이 하루속히 진정되고 나라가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공동체 안에 병약한 분들을 고쳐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42편을 통해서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낙심하게 하고 불안하게 할 때에도 환경과 상황에 의해, 우리의 감정에 의해 흔들리기보다 오히려 우리 속 사람을, 우리의 마음을 꾸짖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일으킬 줄 아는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속 사람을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아울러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이 코로나 상황을 돌보셔서 바이러스가 제어될 수 있도록, 이 땅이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고, 또 공동체 안에 연약한 분들을 돌보셔서 주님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며 주의 은혜 가운데 회복이 일어나고 주님 은혜 가운데에 강건케 되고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